제가 참으로 오랜만에 한 삼 개월 만에 부르는 것 같아요. 아, 제목은 충무로의 밤입니다. 작사 작곡은 안동역에서를 히트시킨 환상의 콤비죠. 김병걸 선생님 작사, 최강산 선생님께서 작곡하신 노래입니다. 노래 가사 내용은요, 충무로의 모임을 갔다가 한 여자를 만났는데 어, 전화번호도 못 물어보고 명함도 못 주고 왔는데 사랑한 사이도 아닌데 계속 그리워지고 이루어지지 못하는 못한 사랑, 애틋한 사랑의 노래입니다. 아, 전문기 선배님의 충무로의 밤 띄워드릴게요. 뮤직 큐! 이름이라도 물어볼걸 가끔은 생각이 나네. 잊으려 했지만 그리워지네. 사랑한 적도 없는데 우연히 만났지만 내 마음 뺏겨버렸나. 돌아올 기약 없는 충무로의 밤 바람처럼 스쳐간 여자. 감사합니다. 전문기 선배님의 충무로의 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명함이라도 주고 올걸 스치고 가버린 사랑 지우려 했지만 그리워지네. 사랑한 적도 없는데 우연히 만났지만 내 마음 뺏겨버렸나. 돌아올 기약 없는 충무로의 밤 바람처럼 스쳐간 여자 우연히 만났지만 내 마음 뺏겨버렸나. 돌아올 기약 없는 충무로의 밤 바람처럼 스쳐간 여자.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전문기 선배님 바쁘셔서 나가셨는가 봐요. 어, 이진영 상님 감사합니다. 김효정 가수님 최고 대박 나세요 주셨고요. 윤두열님께서도 어, 응원 주셨습니다. 최고야 아름다운 여인 김효정님, 예쁘고 귀여운 김효정님, 아싸 매력 넘치는 김효정님, 가슴을 울리는 어, 목소리 죽인다, 박수 박수 최고야 주셨습니다. 이광성님께서 노래 좋고 목소리 너무 좋습니다. 덕분에 행복한 시간 되고 있습니다. 충무로의 밤 잘 부르시고 가창력이 좋으시고 목소리가 너무 예쁘고 좋습니다. 대박나시고 국민가수 되시길 기원합니다. 대박으로 이어가세요 주셨습니다. 아, 이진영님 노래 멋지고 부르시고 멋지게도 부르시네요 주셨습니다. 전문기 선배님 계셨네요. 김효정 가수님 충무로의 밤 삼 개월 전보다 더 잘 부르시네요. 짱입니다. 그러네요. 삼 개월 만에 불렀는데 또 이렇게 칭찬해 주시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감사합니다. 아, 이광성님께서 또 명희 선배님 아, 국민가수 되시길 기원합니다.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주셨습니다. 야, 윤두열님께서 또 명희 선배님, 우리 명희 선배님 인기가 많으셔. 출연도 안 하셨는데 채팅창에서 응원 댓글이 쏟아집니다. 우리 김명수 선배님께서 장주연님 누구 없어 원곡 가수인 것 같아요. 사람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듣는 귀는 다 똑같습니다. 이런 풍의 노래를 좀 많이 부르세요, 선배님.
음.
예, 너무 잘하셨습니다. 또 응원 병사 주셨고요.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 이번에 바로 김명수 선배님 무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백파이프 상현님 오셨네요. <laughs> 반갑다고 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laughs> 아, 오늘 엄청 바쁘시다고 못 오신다
네.
반가워요.
음.
그랬거든요. 그런데 주연 누나가 내가 안 가면 혼낸다고 하시더니 끝내 오셨네. 늦게라도 오셨네. 감사합니다.
네, 이게 어디예요?
감사합니다.
늦게라도 오신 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어,
어, 배현주 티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삼각 주막 나루터로 아주 사랑을 많이 받고 계신 분입니다.
음,
김효정 가수님, 김광수 가수님, 장주현 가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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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셨습니다. 서영원님께서도 세계적인 명곡 명희 가수님의 친구야 보성가자, 율포해변에 노래비 하나 세우고 벌교꼬막 정석에 정식의 소주 한 잔 아, 곁들고 싶습니다. 안 그래도 우리 보성 갈라 그랬는데.
음.
아, 그래요. 상현이 먼저 오신 모든 님.